Let's go. 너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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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내 동료가 되라.
신입사원 여러분, 입사를 축하드립니다. 인천교통공사에서 즐겁고 안전한 운행을 응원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신입사원 여러분, 입사하시고 임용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단독기관사가 되시면 이래 상황에도 침착하게 대처하시고 훌륭한 기관사가 돼서 함께 탑콘에 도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인천교통공사 승무사업소 십구 기 신입사원 여러분, 입사를 축하드리고 앞으로 회사 생활 하시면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운행하셔서 오래 함께 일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신입사원 여러분, 입사를 축하드립니다. 잘 부탁드려요.
입사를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행복하고 즐거운 회사 생활 기원하겠습니다. 안전운행!
신입사원 여러분, 입사를 정말로 축하드립니다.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인천교통공사에 뼈를 묻어왔습니다. 앞으로 오 년밖에 안 남았어요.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십 년, 삼십 년, 사십 년 동안 인천교통공사에 뼈를 묻으시기 바랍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
예, 신입 직원분들 입사를 환영합니다. 잘 배우시고 안전운행하시길 바랍니다.
네, 신입 직원분들 입사를 환영하고요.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입사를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인천 지하철에서 꿈과 희망을 가지시고 멋지게 출발해 보시기 바랍니다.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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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데 도망가면 안 돼요.
안 돼요.